네, 오늘은 Comfort Mode, Comfort Mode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기계를 좋아합니다. 아시죠? 아시는 분은 기계를 좋아하는데 요즘 이제 그런 전자장비들이 자동차에도 쫙 다 퍼져가지고 이렇게 이제 최근 나오는 자동차에 보면 세 가지, 보통 일반적으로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하면 아십니까? 어떤 모드인지? 엑셀레이터가 굉장히 민감해져요. 살짝만 밟아도 왕 나갑니다. 그리고 핸들이 상당히 무거워집니다. 그러니까 핸들이 묵직해져 가지고 아주 정밀한 조작이 가능하게 되는 게 이제 스포츠 모드고, 그 다음에 이제 에코 모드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 쉽게 말하면 절약 모드죠. 그래서 엑셀을 밟아도 이렇게 왕 나가지 않아요. 조금 이렇게 느리게 반응을 해요, 차가. 그래서 좀 급 출발, 급 정거, 급 제동, 뭐 급 가속하는 사람들한테 이거 딱 걸어 놓으면 차가 아주 안전해지고 이득을 봅니다. 우리 제가 알기로는 이 청년부에 이와 같은 운전 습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꼭 에코 모드가 이제 달려 있으면 좋겠죠. 대표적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이제 컴포트 모드가 있습니다. 뭐냐면 가장 조용하면서 차량의 성능도 방해받지 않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래서 또 차가 서스펜션도 조절이 돼가지고 승차감도 더 좋아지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안락함을 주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차가 사람에게 편안함을 준다는 것입니다. 편안함을 주고 안락함을 주는 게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컴포트 모드입니다. 그래서 컴포트는 또 편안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동시에 위로라는 뜻도 있죠. 위로. 그러니까 우리 모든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위로 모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위로가 있는 사람이 강력하다는 겁니다. 위로가 있는 사람. 마귀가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앗아가고 망하게 하려고 할 때는 뭘 가져가냐면 지혜를 빼앗아갑니다. 어리석고 멍청하게 만듭니다. 그러다가 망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을 이미 받기 전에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멍청하게 이용당해서 망하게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제일 어리석은 게 뭐냐면 그 멍청한 데다가 이제 그 지혜를 뺏어갔긴 데다가 고집이죠. 고집. 어떤 고집인지 아십니까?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맞춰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련회 간 MBTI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기에 합리성을 가지고 계시면 절대 곤란합니다. 나는 뭐 ESTJ, ISTJ야. 그러니까 네가 나를 이해하고 맞춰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아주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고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정말 지혜도 없고 멍청한 데다가 이제 이런 고집까지 있다. 그러면 이제 쉬운 말로 환장 콜라보레이션이 되는 거지. 환장 콜라보. 그러니까 불쌍한 인생입니다. 여기서 누가 맞아, 누가 딱 그래. 그 사람 위험한 사람이에요. 그래도 난 별로 안 그런 것 같아. 그래 말한 사람은 진짜 더 위험한 사람이고. 어쨌든 결국 이런 지혜가 사라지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요, 그 비효율적인 것에 이제 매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학생 같으면 사실 뭐가 중요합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을 쌓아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매달리지 않고 이제 쓸데없는 거 이제 매달리는 거죠. 그게 또 그 막 비효율적인 거 뭐가 있어요? 막 시험 범위는 A, B, C인데 막 혼자서 D 공부하고 있는 그런 사람 있죠. 그래서 밤새 공부해놓고 엉뚱한 거 공부했다고 망하고 막 그런 거. 이렇게 목회 같으면 어떻습니까? 저 참 그런 거 되게 많이 봤어요. 기도하고 말씀이 중요한데 이 엉뚱한 거에 매달립니다. 신학교에 가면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공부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사역한다고 수업 빼먹고 다니는 전도사님이 있어요. 사역한다고, 그러니까 교회에서 사역한다고 수업 빼먹고 다니는 열혈 전도사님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대단한 그 열혈 사도가 되는 것이냐 그래 착각합니다. 그래서 본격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전임 사역에 딱 돌입하면 이제 뭐예요? 먹일 게 없는 거예요. 자기가 먹일 게 없는 거예요. 먹여야 되는데 왜? 공부를 안 했거든. 말씀을 쌓은 게 없거든. 그러니까 이제 또 그때부터는 이제 세미나로 다닙니다. 사역할 때 사역해야 될 때 공부하러 다니고 공부해야 될 때 사역하러 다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 비효율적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거 볼 때마다 가슴이 무너집니다. 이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영성이 떨어지게 되면 총명이 떨어지게 되고, 마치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의 영성을 거두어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더라는 거예요. 지혜와 명철을 회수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막 그랬잖아요. 구한말 같은 경우에 어땠어요? 막 그 러시아한테 매달리고 막 그 뭐냐 청나라에 매달리고 그 둘 다 망할 나라인데 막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막 살아볼 거라고, 같이 망할 나라인데, 그러니까 망하는 나라에 매달려 가지고 비효율적이게 같이 망하는 거. 이스라엘 백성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애굽에 매달립니다. 애굽에 매달려 가지고 눈에 보이는 거, 힘 있는 거, 뭐 철기 문화 이런 거에 매달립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비효율적인 인생, 아니 무효율적인 인생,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1장 1절 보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뭐 의지한다고요? 마병 많은 거, 뭐 강함은 많은 거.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거나 기도하지 않는 거, 이게 어리석음이란 것입니다. 효율 없는 삶, 무효율적인 삶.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왜 애굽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왜 네가 가지고 있는 힘을 바라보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무효율적인 것에 매달리지 마라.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실 오늘 본문에 근거해서 봤을 때 가장 효율적인 것은 뭐냐? 위로입니다. 위로, 컴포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위로를 얻어서 그 힘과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큰 힘과 능력이자 최고의 그 하나님 앞에서 효율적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컴포트가 그 합성어잖아요. Com이 함께, 그리고 forte, 포르테, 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함께 합쳐서 comforte, comfort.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또 여러 사람이 함께함으로 함께 힘을 주는 겁니다. 함께 위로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로 힘을 주든지 어떤 식으로든 힘을 주든지 위로를 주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효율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위로고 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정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것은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게 3장에서 7절까지 내용은 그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힘을 다해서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남이 가는 길도 비춰줄 수 있는, 그래서 위로받는 자가 되어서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내용은 골자는 뭐냐면 위로의 원천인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위로 주시는 거예요. 당신들만 누리라고 위로를 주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위로를 주라고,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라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해야 되는 사역은 이 위로하는 겁니다. 위로하는 거, 함께 컴포트하는 거. 이렇게 위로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는 상처를 많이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상처 마음껏 상처 받으십시오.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마음껏 상처를 받아서 그 하나님 앞에 위로 받으면 되잖아요. 그럼 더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더 강력한 멘탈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말하잖아요. 옛날에 헨리 나우엔의 책 보면 신학 노선은 동의할 수 없지만 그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 Wounded Healer. 상처 마음껏 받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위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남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4절의 핵심이잖아요. 내 것을 짜내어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자기 때문에 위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제가 있습니다. 위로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자기 때문에. 하나님께 컴포트함을 받은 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관계를 맺을 때 좀 여러분 사람 만날 때 계산하시죠?
예, 솔직히 뭐 저는 그래요. 초중 고등학교 때 친구들은 아무 계산이 없습니다. 근데 대학교부터 친구를 만나면 좀 계산이 돼요. 플러스가 있고, 플러스 되는 친구가 있고, 마이너스 되는 친구가 있고, 좀 제로 되는 친구가 있고, 좀 다르게 말하면 득이 되는 인간이 있고, 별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 있고, 또 중립되는 그 인간, 또는 손해가 되는 사람, 마이너스가 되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뭘 하든 득이 되는 쪽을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게 아니면 중립이라도 하는 거. 가능하면 손해를 가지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는 말은 계속해서 하십시오. 칭찬하는 말, 위로하는 말, 도움이 되는 말. 근데 그것도 안 되면, 그 말이 도저히 안 나온다 싶으면, 빈말이라도 안 되면 입이라도 다물고 계시던가. 네. 그거라도 안 되면 정말 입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 입만 열면 손해가 되는 인생이 되면 우리 인생이 고달파집니다. 내가 하는 행동을 잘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득이 되게 하는 행동을 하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손해, 이 마이너스는 사실 어리석은 거잖아요. 하는 것마다 마이너스가 되고. 그러니까 스스로의 모습을 잘 보셔야 됩니다. 손해라고 판단되는 순간에 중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보수 집단입니까? 진보 집단입니까? 뭐 같아요? 저는 이걸 참 우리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무슨 집단이냐면 말씀의 집단입니다. 말씀의 집단. 예. 민주당입니까? 더불어민주당입니까? 자유한국당입니까? 천당이죠, 천당. 예, 우리는 천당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이념을 우선합니다. 예, 신앙이 이념을 우선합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그러니까 교회를 무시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닌 거예요. 예, 말씀에 붙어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예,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뭐 사실 우리는 성경적 입장에서 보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보수 꼴통일 수가 있고 어떤 면에서는 극단 진보 좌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정치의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당이 득세할 때는 잘 존립하다가도 어떤 당이 득세할 때는 아주 뿌리가 뽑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뿌리를 뽑으려고 하겠죠, 지네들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떤 지대냐? 중립적인 지대 아닙니까? 말씀의 지대, 사람의 소리가 없는 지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존재냐? 좌에서 오든 우에서 오든 보수에서 오든 진보에서 오든 위로가 되는 존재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로가 되는 존재. 적어도 손해가 되는 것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내가 하는 것이 득이 되는가, 손해가 되는가, 플러스가 되는가, 마이너스가 되는가, 우리의 사역들이, 우리의 대화들이 어떤 존재가 되고 있습니까? 한번 자신의 모습을 잘 살펴보십시오. 득이 되고 있는가, 손해가 되고 있는가. 득이 되어야 되겠죠. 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도록이면 좋은 말을 해야 돼요. 득이 되도록. 아무 말 안 하면 그것도 안 됩니다. 과묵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그 마음이 좋으면 다 좋은 줄 알아요. 마음이 좋으면 다 좋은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사부 예배가 제일 과묵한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속으로는 아멘 하겠죠. 그렇지만 저는 몰라. 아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과묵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마음이 좋으면 다 좋은 줄 알아. 내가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 내가 당신에게 우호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 그거 마음 가지고 있으면 다 되는 줄 알아. 그러니까 표현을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일이 다 터지고 나서 이런 거야. 마음은 있었는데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럼 말 안 하면 어떻게 알아요? 말을 안 하면. 말을 안 하면 나에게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존경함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착각하는 바보들이 있다고. 바보들이. 무슨 초코파입니까? 예, 말하지 않아도 아냐고 그거 어떻게 알아? 말해야 알지. 그러니까 표현해야 알지. 아무 말도 안 하면요, 여러분 어찌 되는지 압니까? 화난 줄 알아요. 화난 줄 알아. 예, 입 다물고 딱 있어 봤어요? 화난 줄 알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해가 없죠. 여러분, 갑돌이와 갑순이가 제일 비참하잖아요. 가사 묵상해봤습니까? 갑돌이와 갑순이는 사랑을 했더래요. 근데 뭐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네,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한다고 말도 안 해놓고 이제 시집 가버린 거야. 네, 그래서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가버렸대. 미친 거지. 네, 정신이 나간 거지. 그래서 저는 우리 청년부에도 참 이런 불상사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표현하세요. 예, 좋으면 좋다. 싫으면 입 다물고 계시고, 예, 좋으면 좋다. 사랑한다. 뭐 이렇게 당신이 뭐 김경호입니까? 김광석도 아니고, 예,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멀리서 바라만 볼 뿐이에요? 예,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함께해서 기쁘다. 당신과 함께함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득이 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손해가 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관심을 넘어서서 간섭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화는 내지 마십시오. 화는 어떤 방식으로든 손해입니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 1장 20절에 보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분냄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노는 손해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특히 우리 이런 지체들 있죠. 말투가 신경질적이야.
예, 명령조의 말투야. 본인의 의사는 그게 아니에요. 그런데 말투가 신경질적이에요. 말투가 명령조 말투고. 그러니까 본인 의도는 없지만 듣는 사람이 그렇게 느낀다고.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알아야 돼요. 본인의 말투가 어떤지. 진짜 신경질적인 말투인지 그 명령조적인 말투인지. 누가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서 알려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듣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고치도록 노력을 하시고 녹음을 해보시라고 대화하고 있는 걸, 뭐 사랑방 모임에서 이런 거. 특히 우리 이렇게 막 말을 아무튼 명령적으로 말하는 거, 심하게 간섭하듯이 들어가는 거. 여러분 우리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본인 속은 시원하죠. 근데 남 속은 다 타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면 참고 또 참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 간섭이 되어서는 안 되고 관심이 되어야 되는데 이거의 그 미묘한 차이를 인식하지 못하고 계속 간섭식으로 분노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니 목사님, 그래도 나이 든 사람이 어드바이스도 해주고 좀 그 경보기의 역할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 세상에는 사실 경보기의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대학생들 이제 새내기들 있는데 여러분 이제 대학생쯤 되면 성적 관리는 자기가 하는 겁니다. 아시죠? 예, 공부 안 해도 뭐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예, 근데 안 하면 바로 학점이 경보기로 알려줘요. 예, 학점이. 또 학교 가서 이제 신경질적으로 명령적으로 말 계속 고등학교 때처럼 해보십시오. 그 친구들 다 떨어져 나가요. 예, 친한 친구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경보가 있습니다. 경보음이. 사회가 그렇게 만만하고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살면 우리 스스로의 인생을 갉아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 누가 나한테 뭐 말한다 어쩐다, 뭐 저 사람이 나한테 기분 나쁘게 행동한다 어쩐다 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런지 아닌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방에 경보기들 있습니까? 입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글부글 끓는다고 막 뇌를 안 거치고 말하면 안 돼요. 입을 잘 닫으시고 열고 싶으면 지갑을 여십시오. 열고 싶으면 지갑을 여십시오. 간섭을 관심이라고 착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여러분이 어른들이 여러분한테 막 그런 질문하면 싫잖아요. 우리 일청들은 아직 모를 것 같지만 일청도 마찬가지겠다. 뭐 대학교 어디 가니? 이런 거 들으면 지금 되게 지금 시기에 물어보면 듣기 싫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청년들한테 여친은 있습니까?
남자친구 있습니까? 장가는 언제 갑니까? 예, 막 그런 거 하면 듣기 싫잖아요. 그거 듣기 싫은 소리랑 똑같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플러스가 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남에게 득이 되어줄 수 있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입을 열 때마다 나나 저희나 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지혜가 가득한 우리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우리 마지막 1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기도로 얻은 은사가 우리를 감사하게 한대요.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 그 말 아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 When you pray, God works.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그러니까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기도의 가치를 무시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할 것. 그 불의한 재판장 이야기, 이거 왜 기도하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기도가 있으면 아무리 불합리한 상황, 아무리 불의한 재판관 같은 상황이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낙망으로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있으면 절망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게 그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장이라는 환경 때문에 우리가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낙망이 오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주 골자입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아무도 안 믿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기도 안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지, 예, 기도의 가치를 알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대가 뒤떨어질 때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기도라는 것에 대한 가치가 바닥으로 떨어질 때 이 사회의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청년부 안에서 이제 따로 모여서 기도하잖아요. 청년부 기도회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설사 본인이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래 기도해야지, 기도하자 그렇게 말은 해요. 근데 교회가 콩가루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기도하자 그러면 욕먹어요. 지금 기도할 때냐고, 지금 기도가 중요하냐고, 그런 식으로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 기도의 가치를 드높여야 됩니다. 이게 부흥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지금 청년부 계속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데 사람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기도를 드높이는 것이 부흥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미국에서 옛날에 1960년대에 논문이 하나 있었어요. 이게 뭐 통계적으로 맞다 안 맞다는 제가 정확하게 따질 수 없지만 그 1969년에 그 학교에서 이제 공식적인 기도 모임을 폐지시켰어요. 이 기도 모임이 사라지고 나서 이제 전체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전체 학생의 IQ가 10이 떨어졌답니다. 네, 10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지혜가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 없이 어리석어지는 길이 뭐냐? 기도 없을 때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제도 무너지고, 옛날에 이제 영국에서 또 그 전체 경제적으로 밸런스가 무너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17세기요. 그때 존 웨슬리가 나타나가지고 이제 기도 부흥 운동을 일으킨 거예요. 그때 위기를 넘겼다. 그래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17세기에 영국에는 웨슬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 혁명이 명예혁명으로 될 수 있었고, 그 프랑스는 뭡니까? 그 기도의 운동이 없었기 때문에 피를 흘리는 혁명이 있었다. 그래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책임이죠. 기도의 가치고, 기도는 무너지는 것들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무너진 우리 심령을 다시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회 분석을 하는 것, 사람도 이걸 안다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8절에서 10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네, 네. 그러니까 또 고난이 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고난합니다. 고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 반복적으로 오는 고난을 돌파하는 게 뭐라고요? 기도라고요. 기도. 네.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건지시기를 그에게 기도하노라. 8절 봅니까? 어떻습니까? 살 소망이 끊어졌대요. 살 소망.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해요. 살 소망이 끊어졌다. 과장하는 거 아니죠. 완전 망했다는 엄청난 큰 고난이라는 거 아닙니까? 9절에도 보면 사형 선고를 받아요. 사형 선고. 네. 여러분 감옥 가봤습니까? 꼭 내가 가본 것처럼 얘기하는데 저는 안 가봤는데, 어쨌든 감옥이 어떤 곳이에요? 아주 최악의 장소잖아요. 거기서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리고 10절에 보면 큰 사망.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큰 사망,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큰 고난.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기도는요, 공중급유와도 같습니다. 공중급유. 여러분 공중급유 압니까? 그 전투기가 이렇게 하늘에서 확 날다가 뭐 예를 들어서 전투기의 작전 반경이 50km다. 그러면 그 전투기를 공중에서 기름을 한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공중급유기가 엄청난 컴퓨팅 장치로. 그래서 공중에서 기름을 한번 딱 더 넣어주면 이제 추가 연료가 들어가는 이제 공중에서. 그러면 작전 반경이 거의 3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3배 가까이. 50km, 반경 50km에서 반경 150km가 되는 거죠. 왜? 그 이륙할 때 사실 거의 기름 거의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날고 있는 그리스도인인데 공중급유를 받을 때 그 영적 반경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날고 있는 자의 기도를 통해서는 더 넓음을 주시고, 그리고 넘어진 자에게 있어서는 언제든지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것이 당신을 향한 간구라는 것입니다. 당신을 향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계십니까? 기도는 뭡니까? 사망의 권세들이 밀어닥칠 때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무기입니다. 무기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통해서 참되게 위로를 받고 참되게 은혜를 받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위로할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위로할 수 있는 자. 마지막 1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위기가 승리가 되고 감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만한 위로를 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이 일하시잖아요. 우리 교회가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잖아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뭡니까? 대표적인 일이 위로 아니에요. 위로. 가르치시고 위로하시고 이끄시는 사역. 그러니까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위로하라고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사역의 사람이 되셔서 우리 인생이 위로하는 자로 이 comfort mode로 이루어서 옆 사람을 위로해주고 옆 사람을 세워주고 그리고 옆 사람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위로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찬양 부르십니다.